섬뜩한 섬의 부부 이야기. 한때 평화로운 바나나 섬이 있었다. 섬에는 쉰 명의 주민이 살고 있었고 모두 바나나를 재배하며 물물교환으로 살아갔다. 어느 날 가장 영리한 부부 존과 제인이 주민 사람들에게 제안했다. 존, 물물교환은 불편해. 우리가 섬코인을 만들어줄게. 제인, 우리 집에 금고가 있으니 금을 맡기면 섬코인을 발행해줄게요. 주민들은 환호했다. 편리했으니까. 새로운 문명을 맞이해서 기쁘기도 했다. 하지만 아무도 몰랐다. 이 부부가 섬의 절대 권력자가 될 거라는 것을. 농부 어가 찾아왔다. 농부 A죠. 바나나 농장을 확장하고 싶은데 섬코인 백 개만 빌려주세요. 존 미소 물론이지. 이자는 십 퍼센트야. 일 년 후 백십 개를 갚으면 돼. 농부 B도 왔다. 농부 B, 저도 백 개 빌려주세요. 존 그래, 너도 백십 개 갚으면 돼. 그 대화를 들은 그날 밤 영리한 청년 C가 계산을 해봤다. 잠깐, 섬에 유통되는 돈은 이백 개인데 부부가 받아야 할 돈은 이백이십 개다. 이자 스무 개는 대체 어디서 나와? 누군가 추가로 빚을 져야 한다. 농부 어가 백십 개를 다 갚으면 농부 B는 아흔 개밖에 못 갚는다. 농부 B가 갚으려면 농부 C, D, E 누군가 빚을 더 져야 한다. 아마도 누군가 추가로 빚을 져야 다른 사람이 돈을 갚을 수 있나? 같은 시간 다른 장소에 있는 부부는 웃었다. 계획대로였으니까. 오 년이 지났다. 부부는 대출을 적극 권장했다. 존, 여러분, 이자를 오 퍼센트로 낮춰드릴게요. 제인 사업하세요. 집 사세요. 미래에 투자하세요. 농부들은 최신 농기구를 샀다. 어부들은 큰 배를 샀고 청년들은 집을 샀다. 섬코인 유통량 오 년 전 이백 개 지금 이천 개 십 배 증가. 갑자기 이상한 일이 벌어졌다. 상인 바나나 한 개에 십 섬코인입니다. 주민들 어제는 오 섬코인이었잖아요. 바나나 생산량은 그대로인데 돈만 십 배 늘었다. 주민들이 항의했다. 주민들 부부님, 이거 뭔가 잘못됐어요. 부부는 침착하게 말했다. 좀 걱정 마세요. 우리가 해결할게요.
부부는 발표했다. 제인 앞으로 이자는 오십 퍼센트입니다. 주민들 오십 퍼센트, 우리 죽으라는 거예요. 존 인플레이션을 잡으려면 어쩔 수 없어요. 그 결과 몇 달 뒤 새 대출자 거의 없음. 기존 빚쟁이들 파산 속출섬 경제 얼어붙음. 하지만 부부는 매일 이자 수입으로 배불리 먹었다. 경기 침체가 계속됐다. 주민들이 파산하며 땅과 집을 헐값에 내놓기 시작했다. 부부는 재빨리 움직였다. 존 바나나 농장 열 개 사겠소. 현금으로. 제인 해변 땅 전부 우리 겁니다. 그리고 다시 금리를 내렸다. 존 이제 금리 오 퍼센트로 다시 내립니다. 경기 부양. 섬 경제가 다시 살아나자 부부가 산 자산 가격이 십 배로 올랐다. 부부는 이제 섬의 육십 퍼센트를 소유했다. 부부는 더 교묘한 방법을 생각해냈다. 존 우리가 섬 정부에 돈을 빌려주는 거야. 제인 정부가 국채를 발행하면 우리가 돈 찍어서 사는 거지. 섬 정부 도로 건설하려고 천섬 코인 필요해요. 부부 국채 발행하세요. 우리가 살게요. 돈 없이 찍어냄. 정부 도로 건설 주민들 행복. 부부 매년 국채 이자 수입 실물 자산 없이. 청년씨 이거 우리 자식들이 갚아야 하는 거 아니에요? 존 웃음 미래는 미래 사람들이 알아서 하겠지. 바나나 섬 옆에 망고 섬, 코코넛 섬 등 다른 섬들이 있었다. 어느 날 큰 전쟁이 끝났다. 바나나 섬만 멀쩡했다. 부부는 제안했다. 존 우리 섬 코인을 기축통화로 쓰자. 금 일지 섬 코인 서른다섯 개로 고정. 다른 섬 대표들 좋아요. 안정적이네요. 삼십 년 뒤 문제가 생겼다. 망고 섬 섬 코인 백 개 줄 테니 금 삼지 주세요. 존아, 금이 부족한데? 실제로 부부는 금보다 섬 코인을 훨씬 많이 찍어냈다. 부부는 대담한 선언을 했다. 존 앞으로 금 연동 폐지, 섬 코인은 그냥 섬 코인이야. 다른 섬들 그럼 섬 코인 가치는 뭐로 보장하죠? 존 차갑게 우리 바나나 기술력, 그리고 우리 군대.
부부는 석유 섬과 비밀 거래를 했다. 존, 너희 석유를 섬 코인으로만 팔아. 그럼 우리가 보호해줄게. 석유 섬 왕, 좋아요. 이제 모든 섬이 석유를 사려면 섬 코인이 필요했다. 섬 코인 수요 폭발. 망고 섬은 바나나 섬에 망고를 수출하며 먹고 살았다. 그런데 부부가 말했다. 존, 너희 망고 코인 가치가 너무 낮아. 이 배로 올려. 망고 섬, 그럼 우리 수출 망하는데요? 존, 우리 말 안 들으면 섬 코인으로 거래 안 해줄 건데? 망고 섬은 어쩔 수 없이 따랐다. 결과 망고 섬 수출 기업 대량 파산. 부부는 이제 모든 자산을 가졌지만 한 가지가 불안했다. 제인, 현금을 쓰면 추적이 안 돼. 통제가 어려워. 존, 그래. 그리고 국채가 너무 많아져서 금리 조절도 힘들어. 부부는 크립토코인이라는 디지털 화폐를 만들었다. 존, 여러분, 크립토코인은 편리해요. 수수료도 낮고 빠르고 미래적이에요. 실제 시스템 크립토코인으로 거래 자동으로 섬 국채, 매입 국채, 수요 금리, 부채 부담 감소 모든 거래 추적 가능. 주민들은 처음엔 의심했지만 점차 편리함에 익숙해졌다. 오 년 뒤 섬 거래의 구십오 퍼센트가 크립토코인이었다. 어느 날 밤 긴급 방송 존 끔찍한 소식입니다. 크립토코인 시스템이 해킹당했습니다. 다음날 아침 모든 크립토코인 계좌 초기화. 망고 섬, 코코넛 섬 등 다른 섬의 화폐도 엉망. 유일하게 멀쩡한 것 부부의 실물 자산 땅, 농장, 광산. 부부 안타깝지만 새로 시작해야 할 것 같아요. 이제 하나의 통일된 디지털 화폐를 만들어야 해요. 우리가 관리하는 단 하나의 섬코인으로요. 모든 섬이 단일 디지털 섬코인 사용 모든 거래 추적됨. 부부가 승인하지 않으면 거래 불가. 부부는 이제 모든 것을 가졌다. 실물 자산 마이너스 농장, 광산, 토지의 칠십 퍼센트. 화폐 통제권 마이너스 디지털 화폐 시스템, 정보 통제 마이너스 모든 거래 감시빚 마이너스 모든 섬의 국채 보유. 주민디 이상해. 우리가 이래도 이래도 빚만 늘어나. 주민 이 부부님은 일도 안 하시는데 모든 걸 소유하셨어. 청년씨 이제 노인은 중얼거렸다. 청년씨 처음부터 수학 자체가 함정이었어. 이자를 갚으려면 누군가 영원히 빚을 져야 하는 시스템. 우린 쳇바퀴 도는 쥐였던 거야. 저택 테라스에서 부부가 와인을 마신다. 제인, 우리가 한 게 뭐죠? 돈 찍고 빌려주고 받고. 존, 그게 다야. 실제로 땀 한 방울 안 흘렸지. 제인, 그런데 왜 아무도 이 시스템을 의심 안 했을까요? 존 웃음 세 가지 이유지.
복잡성 시스템을 복잡하게 만들어서 이해 못하게 했어. 단기 이익 대출받으면 당장은 좋으니까 미래는 생각 안 해. 대안 없음 다른 화폐로 바꾸고 싶어도 석유는 섬코인으로만 사잖아. 제인 천재적이네요, 당신. 존 아니야. 어, 우리가 천재라서가 아니라 시스템 자체가 이렇게 설계된 거야. 밤하늘의 별빛 아래 섬 전체가 잠들었다. 주민들은 내일도 빚을 갚기 위해 일할 것이다. 허 영원히. 이 우화는 음모론이 아닙니다. 실제 경제 시스템을 비유로 설명한 것입니다. 왜 아무리 일해도 빚이 늘어날까? 왜 집값은 계속 오를까? 오, 왜 부자는 더 부자가 되고 가난한 사람은 더 가난해질까? 답은 하나입니다. 시스템이 애초에 그렇게 설계됐으니까. 당신은 이 섬의 주민입니까? 아니면 깨어나려는 청년시입니까?